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예수 이름의 그 권세, 권능 가지고 거듭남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많은 일들을 이루어 주시는데, 이제 한 번은 하얼빈에서 자매 사역을 할 때인데, 이제 두 번째 텀으로 제가 들어갔을 때 중국으로 30명이 모집돼 가지고 제가 이제 하얼빈으로 올라갔습니다. 그런 중에 합숙하겠다는 그 자매들 중에서는 지금 안산에 와 있는 석자실 선생이라고 정옥 자매라는 하고 자매 하나 하고 이제 이 두 사람이 아픈 사람들인데, 정옥 자매 같은 경우에는 요도에 이제 2cm 결석이 있었고, 석자실 자매 같은 경우에는 차가 받아버렸는데, 그러다 보니까 완전히 종지뼈가 완전히 이게 깨어져 버리고 그 다리 위로 철사가 꾸맨 철사가 한 1cm 정도 올라와 있었어요. 그러다 보니 그게 너무 아프고 이러면서도 이 자매는 예수를 안 믿겠다는 거예요. 아픈데 기도해 줄까요? 하니까 아이, 난 기도 필요 없다고. 이 자매가 이제 북한에서 좀 간부를 하다 와놓으니까 예수님 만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. 그러면서 이 어긋나게 그렇게 놀았는데, 이 정옥 자매가 이제 할빈대학교 병원, 대학병원에 가서 진료를 해보니까 한 20, 30개가 있는 거예요, 돌이. 그래가지고는 이제 큰 돌 수술을 좀 해야 되는데 여건이 안 되니까 하나님 이 돌을 다 제거해 주시든지 아니면은 수술할 수 있도록 수술비를 주시든지 하나님 둘 중에 하나 해 주십시오. 한 시간씩 그렇게 기도하면서 했는데 대구의 한 교회에서 이제 수술비를 한 280만 원을 보내주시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수술하러 할빈대학병원에 가서 사진을 찍어보니까 돌이 싹 사라져 버리고, 그 다음부터는 이 사역장 분위기가요 완전히 은혜 충만해져 버리는 거예요. 사역장이 막 살아나는 거예요. 자실자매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돌이 기도하니까 사라져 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살며시 저한테 와가지고 뭐라 그러냐면, 선생님 내 다리도 좀 기도해 주세요. <laughs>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때부터 이제 또 이 자실자매 다리 낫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를 했어요. 기도하면서 이제는 자기가 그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아니까 그 다음에는 통독도 하고 이제 암송도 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더라고요. 또 한 달 정도 기도를 하니까 튀어나온 1cm 철사가 사라져 버렸어요. 이렇게 기도하면서 그 병이 치료되는 그 치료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천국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늘 밤낮으로 늘 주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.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문둥이를 깨끗하게 하고 죽은 자를 살리는 이 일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기도할 때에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더라고요. 기도할 때.